매불? 매 매불각? 어제 해봤는데 재미가 없는 거는 내가 <laughs> 너무 질리게 많이 해서 그런 거였던 것 같아. 오늘도 깔짝깔짝 하면 나름 할만할 것이오. <laughs> 까막 비제이님이 해볼까? <clears throat> 파수들 완전 바보야. 와. 기비라미. 예예. 그것은 사람의 움직임이 아니라고 했다. 파수들은 바보다. 안진도노. 뚠뚠 가고 싶어라. 균형 시스템은 없나 본데. 인왕, 인왕 디엘씨 이 탄 나온대? 그래? 그럼 나오면 인왕 해야지. 두 개 모아서 한 번에 하자. 아! 하. 총은 제대로 맞았네. 음. 아우, 뿌샷 효과가 너무 심해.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 요진보 스고이 스고이 됐어.
도로도로도로도롱. 뭐야? 칠십이 명 상대로 삼십구 명이야? 이기면 거의 전설인데. 빼야겠는걸? 아, 얘 딸려 들어와서 졌네. 병력을 좀 더 정예화 시켜야겠어. 디아도 접었냐고요? 잠깐 일단은 그냥 쉬고 있어요. 무영층 방 사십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돈이 너무 안 쌓인다. 돈이. 카고시마 말. 기병 자체가 좀 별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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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타이겐세사이. 오, 뭐냐 얘?
타이겐 세사이. 음... 빵봉지맨이다, 빵봉지맨. 야, 일본에 뭐 명도가, 명검 같은 거 없냐? 왜 그 무라마사, 무라마사 같은 거 있잖아. 응? 아니 왜 너무 심심해. 간장마가는 저 중국 거고. 아, 마나무네, 마사무네, 마사무네. 어쨌든 막 그런 거 좀 하나 어떻게 안 되나? 심심해. 일봉을 좀 거하게 마실 거였으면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진짜 그럴듯 그럴싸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훈련장 가야지. 대련을 한다. 사범 무지예. 음... 음. 음... 교토로 가면 이게 멀티 가면 이 발차기로 상대 가드 부시는 용도로 쓸거든요. 왜냐면 검방패나 도끼방패를 들고 오면 너무 사기성이 있어가지고 고수들은 이제 훈도시. 어, 뭐야. 아, 한 방 줬어. <laughs> 데미지 보소? 모션은 지, 지들이 직접 만든 건가? 아, 왜 이렇게 빨라. <clears throat> 하기스 골드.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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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류무사가 남았어? 끝난 거 아니었나? 껄껄. 삼백 경험치 꿀? 잘 먹었고요. 음, 음, 바바바바바. 야, 그 미야자키가 이 여기서 태어난 건가? 음, 음, 음. 그러니까 얘네 방패가 없네? 원래 없나? 미야자키야요. 토너먼트 지금도 돼요.
내가 어디랑 어디랑 저기 있지 지금? <clears throat> 오토모 오토모 류조지. 여기 지나다니는 거 하나씩 잡아먹으면 되겠다잉. 야, 척후병으로 바로 진급하면 바로 총 쏠 수 있네? 근데? 척후병만 들고 데리고 다니면 되겠구만. 어차피 한 발 따다당 쏜 다음에 그냥 쉬면 되는 거니까. 총병이 엄청 좋겠는데. 악행을 저질러 볼까 했지만 음, 그건 넘어가도록 하지. 어? 오토모다. 일로와. 아우, 못 잡았다. 아, 도망갔어. 탈영병이다. 어, 도대체 도망간다. 잠깐만. 잡아야지. 쿠나이로 들어갔어. 이런 씨. 사람 있나? 음. <laughs> 이 새끼 안에 들어가서 숨어있는 거 보소. 이 자식 봐라. 음식 없다. 어, 나간다. 요진보 이십팔 명? 요진보 정도는 뭐 가볍게 제압 가능하죠? 이치마다 아키스케. 죽어라. 오! 작전을 계획한다. 거점을 지키며 방어한다. 부대를 선두에서 이끈다. 적을 공격한다. 작전을 계획한다? 아, 음. 거점을 지키며 방어한다. 방어가 낫겠죠? 무조건 고지대 먼저 선점하는 게 제일 이득. 한 명 달려나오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저기다, 저쪽. 이렇게 저기 있다, 씨. 준비! 조준! 기다려.
발사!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아, 이제 왜 전화. 발사! 가! 보면 돌려, 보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빵! 어! 빗나갔어, 빗나갔어. 아, 눈이 안 좋아. 안진도노 진조니 쇼부. 일뽕 모드나 해야겠다. 야, 이만한 모드가 없다, 근데. 어? 이만한 모드가 없어. 음. 야, 이거 쓰면 낭인가, 오. 아. 방패가 있긴 있나? 나이 순찰 때? 진짜 센가 보네. 나, 나 쫓아오는 거 보니까. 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에서 적과 나의 병력 어떤 그 기본 승패를 좀 가늠을 해보자면, 상대가 나한테 덤벼들면 내가 불리한 거고, 나, 날 도망가면 내가 유리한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근데 가끔 순수 모드면 그게 되는데, 보통 레벨이나 그 스킬빨로 갈리니까. 근데 어떤 모드는 장비를 이상하게 병신같이 해놔가지고 숙련도는 엄청, 그러니까 칼 숙련도도 엄청 높은데 이 칼 잘 쓴 놈한테 활 껴놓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이제 다 이상한, 이상해지는 거지. <laughs> 얘가 분명히 나 덤벼드는데 호구인 거야. 그냥 잡아먹고. 음. 그치, 배브랑 똑같지. 근데 배브가 오히려 좀 더 그건 잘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마블은 워낙에 변수가 많으니까. <clears throat> 나 저기 내륙지방으로 가가지고 어 야마구치 가서 토너먼트 이런 거 있으면 토너먼트 우승하러 가야겠다. 저 농민 같은 거 먹어요. 잡아먹어야지. 부대를 선두에서 이끈다. 이건 뭐냐? 야, 뭐야, 어디다 쏘는 거야? 야, 조긴데 쏘는 거야 지금? 엄청 멀리 있는데? 식량 사면 돼요. 걱정하지 마.